나 같은 경우 확실해.
어.
그냥 이쪽 정당을 지지한다는.
어, 확실해? 어?
<laughs>
미친놈이야? 아, 너 그쪽이야?
아, 아, 이거 아니야?
그러면 그, 어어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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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, 그래? 솔직히 난 이쪽이 더 좋긴 해. <laughs> 조용히 해. 조용히 하라고.
Hello, motherfucker.
그만. 오십육이면 무난해.
어, 가자. 가야 돼, 가야 돼, 우리 가야 돼, 우리 가야 돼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何？
야야, 이거 선풍기인데?
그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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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, 냅두면은 알아서 꺼져.
전원.
우리 칠 달러 벌었어, 벌써. 확실해, 확실해.
으이씨.
나와, 나와. 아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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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레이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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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이저.
뭐야, 얘?
조심, 조심, 조심.
아, 그, 그거?
어.
개구리?
기다려봐.
갈아버릴까?
갈아버리게, 그래서.
레저. 아이고, 아!
아! 그, 어.
<laughs> 어, 아니요? 아, 아, 미안해, 미안해.
가. 빙강. 계속 쳐다보면 안 돼, 이 새끼야. 어.
뭐야, 이거.
빙강, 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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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땅, 둥땅, 딩.
야야야야야야야.
궁강궁, 딩강, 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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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강, 궁강, 빙, 궁강궁, 딩강, 구리, 구.
야, 이거 뭐야! <laughs>
뭔지 알아버렸잖아. 나 보자마자, 야, 씨, 보자마자 빠진 데 이유가 있다니까, 내가. 존나 많이 물어. 여기, 우리, 우린 부자야, 우린 부자야, 우린 부자라고, 씨. 우린 부자야, 이 새끼야. 때려줘. 들어와. 들어와, 들어와. 막 풀어, 근데.
어!
내가 씨, 잡지 말라 그랬지.
내가 안 잡았어!
인간 벌어, 인간 좀 벌어.
내가 안 잡았다고.
아이, 뒤.